제발 제발 제발. 10%? 선레디 농구는 약간 컨셉이니까 제외합시다. 잘한다고요? 그렇게 해도 4%밖에 안 된다고? 3개 다 합쳐도요? 아니, 내가 말한 거는 4% 말고요. 미끈한 고기랑 다 썼을 때 아까 말한 3개 다 행운 오퍼링, 행운파까지 쓰면 한 10% 안 되나? 10% 넘나? 아, 이거 그 사람 아니야? 즐겜 유저? 즐겜 유저 같은데? 와이네. 이씨발. 아, 이건 돼지거리 했네. 내렸어야 되는데. 와, 판자 봐라. 망치롤요, 형님? 올 줄 아네. 아이씨. 아, 퓨리, 씨. 시동의 퓨리구나. 퓨리 확인합시다. 밤보즐, 퓨리, 루인. 다 칠이겠네. 어서오세요. 아, 엔드링, 엔드링. 엔드링 있지? 퓨리 엔드링 써야 돼. 야, 실화야? 위험한데? 야야야야야, 옳지. 보도 좋다. 나이스. 옳지. 발전이 빠르다. 루인 없나? 루인이 없나? 판 없으면 엄청 느리죠. 아, 창틀 이리 됐구나.
안 맞고. 씨, 어디로 나가야 되냐? 무스브라. 이거 퓨리 장착됐죠? 큰 집 가고 싶은데 큰 집이 어디야, 씨부라. 형님, 큰 집이 어딥니까? <coughs> 여기구나, 큰 집이. 밸런시드 있으면 도는 게 좀 달라요. 방금 내가 밸런시드 때문에 2층 한번 쓰고 갔죠. 베뎀 유치원 맵이 패치되고 5개로 나눠졌습니다. 베뎀 맵 존나 좋아. 큰 집 들어가면 못 잡아. 큰 집 이거 돌고 반보리 쓰고 들어가서 밑에 쓰고 판자 쓰고 돌고 또 쓰고 반보리 쓰고 판자 쓰고 진짜 한 번 돌고요. 내려서 하나 쓰고요. 또 쓰고 또 쓰고 한 3번 돌면 돼. 맵 5개에서 계속 게임 유지란 게 뭔 말이에요? 맵 5개가 그냥 패치가 됐어요. 5개로 나눠졌어요. 게임 끝난 것 같은데? 예. 아니요. 테스트가 아닌데. 그냥 맵이 5개로 나눠졌어요. 1, 2, 3, 4, 5로 맵도 성의 없게. 아, 미친 거 맞습니다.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미친 거 맞고 해외 기준은 맞지. 해외는 살인마가 유리하니까 생존자가 좋은 맵이 나오는 게 맞아요. 별 다를 거 없어요. 똑같습니다. 똑같고 똑같아요. 똑같습니다. 별 다를 거 없어요. 별 다를 거 없습니다. 제가 잠깐만요. 이거 게임 끝나고 그거 빼놨게요. 이거 아마 퓨리 쓰고 죽었을 거야. 그러니까 맞아요. 돌려막기라서 비슷합니다.
절대 안 나온다 이거. 죽어도 안 나와 이거. 박음 빠진다. 망치해야 될걸. 죽어도 안 나온다니까. <laughs> 아 씨발. 아니 야이씨. 아, 그걸 쓰면서 온다고? 존나 고맙지. <coughs> 줄어들면 돼요. 오발전기입니다. 이 동선 그대로. 예. 이렇게 들면 오발전기야. 반벌이 빠졌잖아. 아 씨발, 범블비 안 빠졌네. 퓨린갑다. 내려 씨발. 응, 시동이라 안돼. 여기로 오겠죠? 예. 응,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백스텝 하지 말고 그냥 와. 호이야! 너 수고 와. 그거 안 부순다고? 형 간다. 노답이라니까, 큰지. 이렇게 되면 답 안 나와. 답 없어요. 강제퇴장. 꺼져. 강제퇴장이 안 되는데. 아, 내 매니저 뽑아야겠다. 이 채팅창 관련은 좀 관리해줄 수 있는 매니저를 좀 뽑아야겠다. 이럴 경우 좀 난감하네.
The sun goes down, the stars come out. Where have the times gone? My universe will never be the same.
Pop Danthology.